안녕하세요. 푸른요리입니다. 어, 오늘은 부산의 명물 비빔당면을 해볼까 해요. 재료는 아마 다 집에 있을 거예요. 시금치나 저기 부추 있으면 되는데 저는 어, 당면하고 부추. 근데 요새 부추가 얇은 것보다 이렇게 굵은 게 나와요. 그래서 굵은 걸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당근, 단무지, 납작 어묵. 납작 어묵 조금 있으면 되고요. 그 양념은 고춧가루가 세 테이블, 간장이 두 테이블, 설탕 하나, 물엿 하나, 어, 어, 식초 한 테이블 스푼, 깨소금 하나, 참기름 하나, 요건 매실 하나, 어, 마늘 하나. 그래서 고춧가루 셋하고 간장만 셋 넣고 나머지는 하나하나 넣으셔서 내가 원하는 양념은 조금씩 가미를 하시면 돼요. 부추를 통째로 넣어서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좀 이렇게 길이로다가 잘라서 데칠게요. 좀 이렇게 막 나중에 풀어지면 그러니까 길이로 해서 이따가 데쳐 놓고요. 단무지는 얇게 채, 얇은 채로 썰어주세요. 자, 당근도 단무지 길이만큼만. 넓은 어묵은 이렇게 반 잘라서 당근이나 단무지 길이처럼. 이렇게 물이 끓으면 소금을 살짝 넣고 어, 당, 이거 저기 뭐야 부추부터 살짝 데쳐주세요. 부추는 살짝 데쳐서 이렇게 꺼냈으면 한 번만 헹궈주고 꽉 짜주세요. 찬물에 한 뭐 한 시간 정도 데친, 아, 그러니까 담가놨던 당면은 끓는 물에 이렇게 데쳐주세요. 당면은 이렇게 데쳐서 놨으면 참기름을 한 테이블 정도 약간 넣고 붙지 않게 살짝 버무려 주세요. 이렇게. 썰은 오뎅도 살짝 끓는 물에 데쳐주세요. 당근은 기름을 넣고 살짝 볶아주면서 소금을 약간 넣으세요. 당면하고 이렇게 고명 올라갈 거 네 가지를 준비해 놨으면은 양념을 만들어 보세요. 고춧가루 세 큰술, 간장 세 큰술, 설탕 한 큰술, 물엿이나 올리고당 한 큰술, 요거는 식초 하나, 마늘, 매실액, 참기름 하나, 깨소금 통깨 하나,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 놓으세요. 장을 만들어 놨으면 당면은 제가 아까 비벼 놨는데도 가운데다가 놓고요. 그리고 한 움큼씩. 자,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가운데다가 양념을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. 자, 이렇게 부산의 명물 비빔당면 만들어 봤어요. 어, 어, 고춧가루로 해서 또 새롭네요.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